그때 고개를 숙이고 듣고만 있던 열여섯 살짜리 큰아이가 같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. 영어로 너는 집에 와서 소리만 지르고 혼란을 일으켜. 네가 계속하면 죽여버릴 거야. 너무 놀랐습니다. 저는 죽인다는 말보다.
우리의 자녀성들에게 또 가정에 영향을 끼쳐왔는가를 간증했습니다. 하나님, 우리 신형제님의 삶 속에, 그 가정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하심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으로 회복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까지 자녀들에게 주었던 많은 영향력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회복될 뿐만 아니라 그 과거의 아픔이 미래에 필요한 귀한 경험들이 되게 하시고 참으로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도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